그 광각 미러의 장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링컨 운전법하고 지금 이게 제가 몸을 뒤로 좀 상당히 뺐는데도 이게 시야가 다 보이거든요. 이게 원래 순정 미러는 이렇게 당겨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등이 의자에서 떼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 옆차를 확인하기도 차선 바꿀 때도 이렇게 돼야 되니까 벌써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한 1, 2초 정도 소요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 전방의 차하고 너무 가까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전방 주시 그 시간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만큼 운전해서 위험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로 쭉 빼도, 좀 더 빼볼까요? 완전히. 예. 고개를 돌리는 정도가 아니라 그러니까 시선만 살짝 돌리는 정도로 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링컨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잘 안 돌아가는 스타일이라서 정확하게 잘 안 돌아간다기보다는 직진성을 유지하기 때문에 한 요 정도만 잡아도, 이렇게 두 손가락 정도만 잡아도 충분히 제어 가능하고요. 그리고 좋은 게 이제 그 링컨의 그 엔진의 연료 분사 시스템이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적정 연료만 딱 분사해 주기 때문에 그 악셀에서 악셀을 이렇게 자주 밟을 필요가 없어요. 힘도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앞차가 가잖아요. 엔진 소리 이제 올라가면서 이렇게 쭉 나가다가 쭉 가죠, 이렇게. 예. 쭉 가다가 저 앞에 이제 신호 바뀔 겁니다. 신호 바뀔 때쯤에 이렇게 악셀에서 발 떼고 페달 한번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페달이 좋은 점이 뭐냐면은 브레이크를 안 밟다가 여기서 딱 맞출 수가 있어요. 마지막에 밟는 거죠, 브레이크를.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자주 안 밟는다는 거는, 풋브레이크를 자주 안 밟는다는 거는 차량의 무게 중심 하중이 앞으로 쏠리질 않는다. 그러니까 노즈 다이브가 되질 않고, 그 다음에 더 부드럽게 제동 가능하면서 더 정확하게 칼같이 제동할 수가 있습니다. 앞차하고 더 붙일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그만큼 내가 제동거리를 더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이나믹 드라이빙 할 때도 더 좋고, 그러니까 더 붙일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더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예. 페달을 이렇게 당겨주는 거죠. 그리고 갑자기 앞차가 확 서는 경우 더 빨리 설 수 있고요. 그리고 차량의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진 않습니다. 풋브레이크를 꽉 밟으면 어떻게 되냐면 관성의 법칙 때문에 차는 이렇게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일단 앞쪽 브레이크에서 디스크에서 확 걸기 때문에 중심이 앞으로 확 쏠립니다. 그럼 상당히 불편해져요. 그리고 엔진은 계속 RPM은 돌고 있는데 그걸 억지로 세우는 거죠, 풋브레이크. 그런데 이걸 페달을 당겨버리면은 엔진 RPM 자체가 떨어지면서 그 엔진의 연료 분사 자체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심장의 박동수를 낮춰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풋브레이크를 쓰는 거는 심장 박동수는 그대로인데 강제로 이렇게 발을 잡아서 세우는 거라고 생각하면은, 근데 엔진 브레이크를 써가지고 paddle shift down 하는 건 심장 박동수를 천천히 이렇게 워밍업 하듯이 이렇게 낮춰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에 당연히 무리가 덜 가게 되죠. 다만 이제 그 연습은 좀 많이 해봐야 됩니다.